독도 지킴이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일본 하야시 요시마사 외무상에게 독도 관련 항의 서한을 우편과 SNS 계정으로 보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. 지난 일월 말 외무상의 정기국회 외교연설에서 독도와 관련해 역사적 사실에 비춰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한 것에 대한 대응 차원입니다. 서 교수는 지난 십 년간 일본 외무상들이 똑같은 망언을 되풀이해왔다. 독도의 역사에 대해 제대로 모르는 것 같아 독도 역사에 관한 기본적 상식을 알려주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. 항의 서한에서 그는 천팔백칠십칠 년 삼월 당시 일본의 최고 행정기관인 태정관에서는 울릉도와 독도는 일본과 관계가 없다는 것을 내무성에 지시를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. 아울러 이처럼 일본 정부는 역사적으로 독도가 한국 땅임을 인정했다. 그러니 더 이상의 역사 왜곡을 멈춰라고 일갈했습니다. 또한 정부 차관급을 십일 년째 파견하고 있는 시마네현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이른 시일 내에 철폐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nbn 시사경제 임소희입니다.